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 후아유. 오늘의 말씀은 학개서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. 오늘의 말씀에서는 성전 기초공사를 완성한 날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신다. 그리고 스룹바벨에게 내 인장반지처럼, 인장반지처럼 너를 사용하겠다 약속하신다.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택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다. 아버지, 스룹바벨에게 주신 말씀을 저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습니다. 내 인장반지처럼 너 그 사랑을 사용하겠다. 이것은 내가 너 그 사랑을 택하였기 때문이다. 아멘. 주님, 그렇습니다. 오늘의 말씀에서처럼 성전 건축에 방해가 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없애버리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저는 성전 건축, 즉 영생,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하여 오늘도 말씀을 내 안에 채우고 또 기도로 내 안에 채워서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나를 들어 마음껏 성전 건축, 영혼 구원을 위해 사용하시기 위해 깨끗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이 결론이 될 것입니다. 오늘 학개서 이 장 이십삼 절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일상을 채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